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국인 친구와 식도락 여행을 청두로 다녀왔는데 벌써 마지막 에피소드예요. 이번 편에서는 구채구에서의 마지막 밤 티베트의 밤문화와 청두의 밤문화를 보여드릴 거예요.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청두여행 시작해볼게요.
윤키, what are you doing?
What's this?
What is that?
Why Shinjimo yesterday night you kissed me here?
아니, 나 안 그랬는데?
Oh my god. 아, 진짜. How can I face to my parents? How can I face to my parents?
윤키의 어이없는 농담을 뒤로하고 티벳 파티에 왔어요. 들어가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와 있더라고요. 음식도 진수성찬.
他说你们喜欢韩国女生吗？他问。喜欢。I love you. Singing a song.
아.
A little bit bored. They are very excited.
흐느적대는 춤 관람을 마치고 우리 모두는 캠프파이어 장사로 이동했어요. 마치 수련회 온 기분이었어요. <laughs>
파티가 끝나고 나서 저희는 출출해져 또 밥 먹으러 왔어요. 꼬치가 먼저 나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이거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이거는 향신료 안 들어간 걸로 특별 주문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소금이랑 이제 그냥 소고기랑 해가지고 바베큐 해가지고 하니까 더 맛있어요.
그래.
나한테 맛있다.
짜시더라, 짜시더라.
여기 정글같이 생긴 음식은 간만에 먹는 맛있는 식사였어요. 대체적으로 티베트 음식이 청두 음식보다 훨씬 맛있었어요. 호텔로 컴백!
아 진짜? Why bully me? 아, I'm sick. 아, 진짜. 나쁘다. 그런 나는 어디서 배웠어? 진짜. 아, 진짜. 야, don't bully me. 야! Okay, stop. Stop. 뭐야?
어?
뭐야?
방금 했던 거 다시 해봐.
뭐?
빨리.
Why is it?
빨리.
안 돼. 싫어.
빨리. 다시 해봐.
싫어.
어. 아까 하던 거 빨리.
싫어.
<laughs> 왜? 아, 빨리. <laughs> 어. 어디에?
이거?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지금 청두 나이트를 즐기기 위해서 왔어요. 오늘 어떻게 즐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엄청 많고 약간 분위기가 중국스러워요. <laughs> Chinese style. 뽀뽀해. 뽀뽀해 here.
이렇게 길거리를 배회하다 청두의 밤문화를 즐기기 위해 클럽으로 왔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청두 밤문화를 즐기고 다시 숙소로 돌아갔어요.
Hello. 지금 이제 공항으로 가는 길이에요. Go, go, go. 아, 이제 드디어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 이제 중국 여행 끝내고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한국에서 봐요. 구독, 좋아요.